자, 인천 간석 오거리역 독도 포토존 철거, 시민단체 반발, 이런 기사가 나왔네요. 자, 예전에는 왼쪽에 있는 요렇게 독도 포토존, 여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해라, 요런 게 있었는데 치워버렸어요. 자, 그동안에 독도 조형물 치울 때 논리가 뭐였습니까? 낡아서, 오래돼서 뭐 이랬잖아요. 이거는 조형물도 아니야. 낡은 것도 아니야. 그냥 독도를 지우고 있는 겁니다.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근거들을 계속 지우고 있어. 독도 우리 땅이라고 얘기하지 마. 그냥 이거 아닙니까? 와, 좀 황당하다. 인천교통공사가 지하철 1호선 승강장에 있던 독도 관련 시설물을 철거했어요. 독도 포토존이 있었는데 이거를 철거했어. 이거를 재설치할 것을 요구했다. 시민단체가 인천평화복지연대 여기에서 독도 포토존 재설치해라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2015년 7월 8일 인천 1호선 간석 오거리역을 독도 테마역으로 정하고 대대적인 홍보에 나섰다. 2015년이면 박근혜 때 아닌가요? 2015년 독도 포토존이 들어서고 난 뒤 간석 오거리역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포토존을 이용해 사진을 찍는 등 독도의 중요함이 널리 홍보됐다. 이를 계기로 인천 지하철 역사 내 서해 5도 등 인천 지역 섬에 대한 홍보물들이 들어서기도 했다. 자, 이게 박근혜 때조차도 독도는 안 건드렸다는 거예요. 지난해 4월, 작년 4월에 교통공사가 독도 포토존을 철거했어요. 이유는 없죠. 일본 눈치 보기 아닙니까? 자, 독도 정신도 함께 철거했다. 이런 비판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앞서 교통공사는 같은 해 인천 2호선 석남역에서 방화 사건이 일자 독도 관련 시설물을 먼저 전면 철거를 했어요. 인천 2호선 석남역에 있었던 독도 조형물도 시설물도 철거했어. 독도만 지우고 있습니다. 자, 지하철 역사나 내부에 홍보물을 설치할 때 대부분 방염 필름으로 설치됩니다. 특히 교통공사는 독도 포토존뿐만이 아니라 독도 홍보용 TV도 함께 철거했어. 가연성 시설물이기 때문에 철거했다는 교통공사 해명은 석연치 않다. 구라라는 거죠. 불탔으니까 방화 사건이 석남역에서 있었더니 독도만 치웠다. 그런데 이게 가연성이 아니라는 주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해명도 이상하죠. 재외동포청과 인접한 센트럴파크역의 독도 포토존을 재설치하겠다는 입장. 교통공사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급조된 변명이다. 독도 포토존을 재설치할 계획이 있었다면 관련 자리에 바로 설치했어야 하는데 1년 4개월이 지나서야 추진하는 것은 급조된 답변으로 이해될 수밖에 없다. 독도 테마역 철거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요구한다. 인천교통공사는 시민들의 이용이 많은 간석역 등의 독도 포토존을 즉각 재설치하라. 간석역이 확실히 사람이 많은 곳입니다. 여기를 독도 테마역으로 지정을 하고 독도 포토존도 만들고 이렇게 했더니 인천 쪽은 서해 5도 지역에도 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인천 관련 섬들을 홍보하는 것도 지하철역에 이렇게 생기면서 많은 시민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해왔는데 갑자기 독도를 없앤 거야. 왜 이렇게 독도만 없애냐 이겁니다. 우리가 이상한 건 독도만 쏙쏙 골라서 없애고 있느냐. 이명박조차도 독도에 방문을 했다니까. 박근혜도 독도는 안 건드렸어. 독도는 아무도 안 건드렸어. 그런데 윤석열, 김건희는 독도를 건드립니다. 간이 배 밖으로 나왔지. 근데 정말 이상하죠. 왜 이렇게 이 친일 매국노들을 역사 관련된 곳에다가 공공기관에 장으로 앉히는 짓을 하며 독도를 골라서 지우는 짓을 하며 역대 정권 지지율이 떨어질 게 뻔하기 때문에 절대 건드리지 않았던 그런 영역인 독도까지도 이거를 건드리나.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이 을사년입니다. 내년이 뭐 한일수교 60주년이니 뭐니 중요하지 않아. 한일수교가 뭐가 중요해. 을사늑약을 했었던 120년 되는 해다. 그러니까 일본의 극우 세력들은 너무나 신나는 해라니까 내년이. 그러니까 지금 국내에 있는 이 뉴 매국노들 얘네들이 내년을 대비해서 큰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 욕을 먹든 말든 중요하지 않아. 얘네들은 일본 극우 세력과 같이 발을 맞춰 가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큰 선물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게 아니고서는 도저히 납득이 안 돼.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독도까지 건드려가면서 이 짓을 한다? 모든 것을 감수하고서라도 해야만 되는 아주 중요한 해가 내년이다라는 거예요. 을사년. 120년 전에 을사늑약을 통해서 한반도를 꿀꺽 삼켰을 때 일본, 잘 나가던 일본, 제국주의의 일본 얼마나 신납니까? 이걸 상기시켜주기 위해서 갖다 바친다. 지지율이고 나발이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중요한 건 뭐다? 일본의 마음. 중요한 건 일본의 마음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거다 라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죠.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 이놈들. 자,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는 법이다. 그죠? 신친일파 척결, 뉴라이트 거부. 자, 지금 국회의원들 이 뉴라이트 거부 릴레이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멋지죠. 잘 만들었어. 뒤에 태극기에 이렇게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고요. 의원들이 계속해서 릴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 대표도 참 동참을 했고, 이거 뭐 동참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 예. 민주당 의원들이나 뭐 민주세력 의원들은 이걸 동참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이제 이어지게 될 거고, 독도를 왜 건드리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자기들한테 도움될 게 아무것도 없는데. 저는 내년이 을사년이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광주 기아, 기아 타이거즈에서 백범 김구 탄신 148주년 기념 체험 부스가 챔피언스필드 중앙출입구 앞에서 진행됩니다. 자, 태극부채 배부하고 이런 행사가 벌어진다. 자, 저는 이게 그냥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정권이 적당한 지지율이 있고, 총선에서도 박빙의 승부가 났었고 이러면 프로야구단이 이런 행사 눈치 보여서 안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무너지고 있거든요. 아니, 백범 기념 체험 부스를 운영하는 게 용기 있는 행동이다라고 말하는 게 얼마나 비정상적입니까? 백범 김구 선생님은 대한민국 독립운동가, 존경받아 마땅할, 우리 후손들이 기억해야 마땅할 인물 아닙니까? 그런데 백범 김구 탄신 148주년 기념 행사를 프로야구단이 한다. 이게 용기 있는 행동처럼 느껴진다 이거예요. 나라가 비정상이어도 보통 비정상이 아닌 상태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행사를 하게 된다. 이건 이 정권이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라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이 정도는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눈치를 보면 이런 행사 굳이 안 하겠죠, 프로야구단이. 개인적으로 저는 두산 베어스 팬이긴 합니다만 기아 타이거즈 지금 현재 1위를 달리고 있고 올해 우승이 매우 유력한 상태거든요. 기아가 좀 못하기를 <laughs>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기아 타이거즈의 이런 행보, 지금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팀다운 멋진 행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은 아니지만 멋지다, 응원합니다. 자, 또 무슨 일이 있었냐? 돈줄 내러 왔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광주 문화방송인데 독도 지킴이 과자로 알려져 주문 폭주. 업체 직원이 저희가 원래 야근을 안 하는데 전 직원이 야근하고 있어요. 주말에도 나오고. 야근을 안 할 것 같죠? 모르는 <laughs> 과자. 올바름이라는 회사인데 여기에서 만든 과자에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딱 써놨어. 그냥 <laughs> 이런 거를 써놨어요. 근데 일본에서 수출 좀 해라 니네 과자. 수출 좀 해. 대신에 요 독도 요거 지워. 니네 과자 이거 필요 없잖아. 이거 지우면 우리가 수입해 줄게 한 거야. 거절했어. 그러니까 이제 맘카페 등의 입소문이 나면서 돈줄 내러 가자. 예, 독도 위에 일본 수출 포기한 기업 이러면서 이 돈줄 내야 된다 이런 게 맘카페들 통해서 입소문이 막 퍼지고 있어요. 그래서 야근을 하고 지금 살려고 해도 물건이 없답니다. 예, 김정광 올바름 대표, 일본 업체로부터 독도 그림 삭제를 들은 자체가 자존심이 상했다. 굳이 그림을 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럼 전 수출을 안 하겠습니다 하고 전달을 한 거다. 이게 상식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일본에 수출해서 얼마나 팔리겠어. 근데 독도를 빼? 미친놈들 아니야? 안 빼? 수출 안 해. 이랬더니만 국내 매출이 올라가고 얼마나 좋아. 지금 앞으로 독도를 마케팅으로 삼는 업체들 생길 겁니다. 물론 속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속 보이는 짓을 마케팅으로 활용하는 회사가 늘었으면 좋겠다. 지금은 독도 마케팅하면 돼요. 아무거나 독도 그냥 갖다 붙이면 됩니다. 지금은 통해. 저거 사줘야겠다. 저거 사줘야겠다. 사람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지금 독도를 없애려고 하니까. 독도를 일본에다 넘기려고 하니까. 독도가 분쟁지역이다라고 주장하는 애들 지금 유튜브에서 영상들이 막 올라오고 이러고 앉아 있거든요. 이게 너무나 상식적인 건데 이런 행동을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우리가 박수를 쳐야 되는 이 현실이 개탄스럽다는 거죠. 이분은 원래 독도사랑운동본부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었다. 멋진 분입니다. 예. 왜 이런 건 전라도에서만 일어나나? 내 고향 경상도는 왜 씨부레 친일 애들을 물고 빨고 처처하고 앉아있는가? <laughs> 창피해 죽겠다 진짜. 경상도. 어? 일본 놈들이야? 아니요. 왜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거에서 경상도 쪽에서는 말을 못하니? 아이고 나 진짜 돌아버린다 진짜. 왜 그러냐고 도대체. 안 쪽팔려? 아니 다 좋다 쳐. 근데 독도를 건드리는 것까지도 암소리 안 하고 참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않나 진짜. 아니, 아무리 민주당이 싫어도 독도를 건드리는 건 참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경상도에서는 뭔 소리가 안 나와. 아이고 진짜 돌아버립니다. 진짜 돌아버려요. 그러고 보니까는 독도 경상북도 아니야. 경상북도 아닌가? 맞죠? 강원도 아니잖아. 아씨. 아니 독도를 건드리는데 경상북도. 아이고 경북 진짜. 독립해라. 일본으로 독립해. 일본에 붙어 그냥. 어? 창피해. 너무 창피해. 자, 지금 독도를 일본으로 넘기려고 하는 계획이 차근차근 계획적으로 전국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건 내년 을사늑약 120년을 맞아서 일본 극우 세력들에게 우리나라의 뉴 매국노들 얘네들이 커다란 선물을 주기 위한 일련의 플랜 아니냐, 이렇게 의심해야 되겠다. 저는 사실은 그렇게까지는 못할 거다 생각했어요. 근데 돌아가는 꼴이 얘네들은 그러고도 남겠다라는 생각이 요즘에 강하게 들어. 와. 자, 저는 윤석열은 바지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이 독도까지 일본에 막 넘기려고 아득바득 거리는 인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 윤석열은요, 그냥 그럴 머리도 없고 아무것도 안 술이나 처먹고 그냥 그게 다야. 근데 윤석열 주변에 있는 이 뉴 매국노들이 윤석열 같은 멍청한 술만 처먹는 이런 대통령이 딱 앉아있으니까 이때 일본한테 바칠 거 다 바치고 우린 빠지자, 이런 플랜을 세우고 있는 게 아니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뼛속까지 친일파라고 이상득, 이명박의 형이 뼛속까지 친일파다 내 동생은, 이렇게 말한 이명박조차도 독도는 안 건드렸어. 독도에 방문까지 했어요. 지지율이 떨어지고 위기감이 있을 때 독도에 방문까지 했다고. 그리고 변희재가 이런 얘기 하던데 이상득 동생이 이명박이에요. 명박은 한국식 이름이 아니야. 딱 일본식 한자입니다. 이름에 쓰는 명박. 상자 돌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왜 이명박만 상자가 아니고 명박이냐 이거야. 그 정도로 이 인간은 그냥 뼛속까지 일본 놈인데 그런 이명박조차도 독도에 방문을 할 정도인데 윤석열과 그 주변에 있는 이 뉴 친일파 매국노 놈들은 그런 거 아랑곳하지 않는다. 올해 넘어가기 전에, 올해 안에 을사년이 오기 전에 얘네 박살 내야 돼요. 진짜 독도까지 넘기면 정말 골치 아파집니다.